오늘 읽은 말씀으로 무너진 초막, 다시 세워진 왕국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종종 나쁜 소식과 좋은 소식이 교차하는 지점에 서 있곤 합니다. 그런데 때로는 나쁜 소식이 너무나 압도적이어서 뒤이어 들려오는 좋은 소식이 귀에 들어오지 않을 때가 있지요. 예를 들어 비행기를 타고 순항하던 중에 기장이 여러분, 나쁜 소식은 비행기가 추락하고 있다는 것이고 좋은 소식은 뛰어내리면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라고 말한다면 어떻겠습니까? 우리는 낙하산을 메고 뛰어내려야 한다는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살 수 있다는 기쁨을 충분히 누리지 못할 것입니다. 혹은 중한 병을 선고받은 환자에게 의사가 치료는 가능하지만 신체의 일부를 절단해야 합니다 라고 말한다면 그 생존의 소식도 절망의 무게에 눌려 빛을 잃기 마련이지요. 우리의 영혼도 이와 비슷합니다. 오랫동안 실패의 쓴 잔을 마시고 자신의 죄와 허물로 인해 삶이 폐허가 된 사람에게 이제 회복될 것입니다 라는 말은 공허한 메아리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상하고 무너진 마음은 좋은 소식을 받아들일 여유조차 주지 않기 때문이지요. 어떤 사람은 좋은 소식을 듣고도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고통과 슬픔을 통과해야 회복되는 것이 정말 가치가 있을까? 회복을 위해 내가 더 낮아져야 한다면 그 좋은 소식은 너무 비싼 값을 치르는 것이 아닌가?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복음은 바로 그 지점에서 우리를 찌릅니다. 복음은 달콤한 위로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우리의 자존심을 정면으로 꺾는 걸림돌이기도 하기 때문이지요. 살 길이 있다, 살 길이 있다라는 말은 좋은데 그 살 길이 내가 그동안 쌓아온 의지철을 무너뜨리고 내가 붙들고 있던 자랑을 내려놓게 하며 게다가 십자가에 달려 죽은 이를 믿으라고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어떤 이들에게 복음은 품이 없는 말처럼 들리지요. 너무 낮아 보이고 너무 의외이고 너무 굴욕적으로 느끼는 겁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마주할 이 아모스서의 마지막 메시지는 모든 나쁜 소식을 덮고도 남는 우주적인 반전의 좋은 소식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아모스를 통해 들어온 메시지가 엄중한 정죄와 심판의 언어였다면 이제는 그 모든 어둠을 뚫고 솟아오르는 복음의 찬란한 빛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무너진 삶의 자리에 있는 우리를 향해 인간의 공로나 자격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근거한 위대한 회복을 약속해주고 계십니다. 아모스서 강해 설교의 마지막 시간인데요. 이 아모스서는 마치 달콤한 디저트를 끝까지 숨겨두는 그런 설교와도 같습니다. 앞부분에는 설탕 하나 없는 것처럼 쓰디쓴 심판의 경고가 계속해서 이어지죠. 그런데 이 마지막 다섯 절에서 하나님은 놀랍게도 우리의 입에, 아니 우리의 심장에 다시금 영원한 소망의 맛을 남겨주십니다. 이 시간 그 말씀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모스서는 그동안 하나님의 백성이 저지른 정의의 실종, 위선적인 예배, 그리고 탐욕스러운 사치를 고발하면서 준엄한 심판을 예고해왔습니다. 약자를 밟고 올라서는 사회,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하면서 사실은 자신의 탐욕을 섬기는 종교생활, 이만하면 우리는 안전하다라는 교만한 확신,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이 폭로하셨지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마치 사자가 포효하듯 임하는 하나님의 진노 앞에 피할 길이 도무지 없는 멸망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어두운 심판의 터널 끝에서 하나님이 놀라운 선언을 하십니다. 그날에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일으키리라. 여기서 주목해야 할 단어는 장막입니다. 본문이 사용하는 히브리어 수카인데요. 견고한 집이나 궁궐을 뜻하는 단어가 아닙니다. 사람들이 광야의 뙤약볕을 피하기 위해 나뭇가지와 지푸라기 ip사귀로 대충 얽어 만든 초막 혹은 오두막을 의미합니다. 한때는 영광을 누렸던 다윗의 집, 그 왕국이 이제는 비바람도 제대로 막지 못하는 허술한 판잣집 수준으로 추락했다는 비참한 묘사이지요. 무너진 장막입니다. 단지 낡은 것이 아니라 붕괴된 상태입니다. 실제로 아모스 당시 이스라엘은 남북으로 분열이 되어 있었습니다. 열 지파가 다윗에게서 떨어져 나갔습니다. 게다가 장차 임할 포로 생활은 그 초막마저 완전히 무너뜨려 폐허가 될 상태였지요.
다윗의 집과 다윗의 나라가 하나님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다윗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던 그 언약의 약속이 다 깨지고 무효가 된 것처럼 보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미래가 끝난 것처럼 보이는 그런 자리입니다. 우리 삶에도 이런 자리가 있죠. 이제는 끝났다 느끼는 자리, 다시는 돌이킬 수 없다 느껴지는 자리, 신앙도 관계도 마음도 무너져서 폐허만 남은 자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보잘것없는 초막, 아니 그 초막이 완전히 무너지고 남은 폐허를 향해 말씀하십니다. 내가 다시 세우겠다. 여기에는 가장 중요한 복음의 문법이 담겨 있습니다. 이 회복의 주어는 우리가 아니라, 내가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너희가 잘하면 조건적으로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그저 내가, 내가, 내가이지요. 내가 일으키고 내가 허물어진 틈을 막고 내가 그 퇴락한 것을 다시 일으켜 내가 옛적과 같이 세우리라. 이 약속은 단순히 옛날의 영광으로 돌아가는 복고풍의 재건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저 과거를 복원하시는 분이 아니라 폐허 속에서 더 크고 더 견고한 새 역사를 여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폐허 속에서 구속의 새 창조를 시작하십니다. 이 약속, 궁극적으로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성취되었습니다. 이 약속이 예수님에게서 성취된 방식은 놀랍게도 장막, 수카, 그 언어 그대로이지요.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라고 말하는데, 여기서 거하다라는 말이 직역하면 장막을 치다입니다. 연약한 인간의 자리 한복판에 하나님께서 친히 장막을 치신 것이 성육신입니다. 예수님은 겉보기에 흠모할 것 하나 없는 초막과 같은 연약함 속에 들어오셨습니다. 세상이 기대하는 왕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화려한 궁전도 강력한 군사력도 세속 권세의 찬사도 없이 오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십자가에서 그 육신의 장막이 완전히 무너지는 죽음을 당하셨지요. 죄인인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대신해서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무너진 장막을 사흘 만에 일으키셨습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는 이제 하늘 보좌에 앉아 만물을 다스리시는 영원한 왕권을 소유하셨습니다. 그러니 다윗의 장막이 다시 세워진다라는 말은 결국 그리스도의 왕국이 세워진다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바로 아브라함 때부터 사모했던 더 나은 나라입니다. 그 나라가 더 나은 이유는 그 나라는 하늘에 속한 것이며 영원한 나라이기 때문이지요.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이 말씀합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아무리 폐허처럼 보일지라도 낙심하지 마십시오. 다윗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친히 주도권을 쥐고 행하시는 강력한 회복의 권능이 보장되어 있습니다. 회복은 내가 다시 일어나 보겠다가 아니라 주께서 나를 일으키신다입니다. 이제 오늘의 두 번째 요점으로 넘어가서 이 은혜의 범위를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회복은 단지 이스라엘이라는 혈통적 민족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십이 절 이렇게 선포하죠. 그들이 에돔의 남은 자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만국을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여기서 에돔은 이스라엘을 대적했던 모든 이방 민족을 대표하는 나라로 하나님이 언급하시는 겁니다. 놀랍게도 하나님은 과거의 원수였던 자들까지도 나의 이름으로 불리는 자들 이렇게 삼으시겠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다라는 것은 단순한 호칭이 아니죠. 성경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누구 위에 놓여진다는 것은 너는 내 것이다, 하나님의 소유라는 겁니다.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하나님과 언약적 관계에 있다는 것이죠. 이제 너는 나의 이름을 지닌 백성이다. 새로운 정체성을 부여받는 겁니다. 그러니 이 대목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지요. 하나님의 나라는 마침내 원수를 쓸어버리는 나라이기도 하지만 더 놀랍게는 원수였던 자들 가운데서도 자기 백성을 만들어내시는 그런 나라입니다. 하나님은 이방을 그대로의 이방으로 두지 않으십니다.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불리는 자들을 일으키시는 거죠.
그런데 사실 이것은 당시 유대인들에게, 특히 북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매우 불쾌하고 받아들이기 힘든 소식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북이스라엘은 다윗 왕조를 반역해서 독립한 지 이백 년이 넘었지요. 그들은 다윗의 집을 멀리했고 남유다를 경쟁자 혹은 적으로 여겼습니다. 또한 이방인들을 부정하게 여겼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구원이 다윗 왕조의 회복을 통해 오고 심지어 이방인들과도 함께 한 나라를 이루어야 한다는 사실은 그들의 자존심에 큰 걸림돌이 되었겠지요. 하지만 사도행전 십오 장을 보면 예루살렘 공의회에서 야고보가 바로 이 아모스서 말씀을 인용하면서 이방인 선교의 정당성을 확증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이방 민족들이 하나님의 백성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계획하셨습니다. 영원 전부터 말이죠. 그러니 이방인의 구원은 우연이 아니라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세우시는 하나님의 회복 계획 속에 본래부터 들어있던 일입니다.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유대인과 이방인의 벽은 허물어졌고 전 세계 모든 족속 가운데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이 메시아가 다스리는 한 왕국 안으로 모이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도 큰 위로가 되지요. 만일 구약 이스라엘 백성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있었다면 우리가 하나님 나라 안에 들어올 수 있었습니까? 그렇지 않죠. 우리가 어떤 배경을 가졌든 과거에 하나님과 어떤 원수 관계에 있었든 상관없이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누구나 이 영광스러운 나라의 시민이 될 수 있습니다. 복음은 너는 너무나도 멀리 와버렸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복음은 내가 너를 나의 이름으로 부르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동시에 이 말씀은 오늘날 교회에 주어지는 분명한 부르심이기도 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단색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 민족, 여러 세대, 여러 배경이 모여있는 한 몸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복음이 요구하는 더 큰 연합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 우리는 다양한 문화적, 민족적 배경을 가졌지만 예수 그리스도라는 견고한 기초 위에 하나 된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열방 가운데 흩어진 자신의 백성을 모으고 계시고 우리를 그 은혜의 통치 아래 부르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이 회복된 나라가 누릴 풍성함과 영원한 안전을 약속해 주시는데요. 십삼 절에 묘사된 그림은 가히 초자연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파종하는 자가 곡식 추수하는 자의 뒤를 잇고 포도를 밟는 자가 씨 뿌리는 자의 뒤를 이으며 산들은 단포도주를 흘리며 작은 산들은 녹으리라. 무슨 말씀입니까? 수확량이 너무 많아서 다음 씨 뿌리는 철이 돌아올 때까지도 수확을 다 끝내지 못할 그 정도의 풍요를 묘사하는 거죠. 산들이 단 포도주를 흘리고 작은 산들이 녹아버린다는 시적인 표현은 에덴 동산을 넘어서는 비옥함, 회복을 상징하는 겁니다. 고대 세계에서 대다수의 사람들은 근근히 하루를 버티는 자급 농업의 힘겨운 삶을 살았습니다. 비가 오지 않으면 끝이었죠. 메뚜기가 오면 끝이었습니다. 한 해의 수확이 무너지면 그해 겨울과 다음 해 봄까지도 무너졌습니다. 그러니 추수가 다 끝나기도 전에 다시 밭을 갈아야 할 것이다. 이 약속은 단순한 풍요로움이 아니라 삶 전체가 바뀌는 새 창조의 징후이지요. 수확이 끝나고 나면 다음 파종까지는 굶주림을 견뎌야 했던 그들에게 이 예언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파격적인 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대목에서 우리가 한 가지를 꼭 붙잡아야 합니다. 이 약속은 이스라엘이 다시 착해지면 주어질 상이 아닙니다. 본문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를 강조하죠. 내가 하겠다. 내가 하겠다. 그러니 이 풍요로움은 인간의 능력으로 획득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선물이고 더 깊게는 그리스도의 나라가 완성될 때 드러나는 영광의 그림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십사 절에서 그들이 황폐한 성읍들을 건축하고 거기에 거주하며 포도원을 가꾸고 그 포도주를 마시며 과원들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리라 하십니다. 단지 부자가 된다는 말이 아니죠. 이것이 바로 참된 샬롬의 모습입니다. 샬롬이 무엇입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는 편안함이 아니죠. 그것은 나태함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샬롬은 하나님이 주신 자리에서 선한 일을 하고 또 그 수고의 열매를 빼앗기지 않고 누리는 그런 복된 상태입니다. 죄의 저주로 인해서 무언가를 지어도 그 안에 거하지 못하고 무언가를 심어도 그것을 먹지 못하는 그런 삶이 뒤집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오 절이 마지막 못을 박습니다. 내가 그들을 그들의 땅에 심으리니 그들이 내가 준 땅에서 다시는 뽑히지 아니하리라.
과거 이스라엘은 죄로 인해 가나안 땅에서 뽑혀서 포로로 끌려가야 했지요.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이 친히 그들을 심으실 것이기에 그 누구도 그들을 하나님의 손에서 빼앗을 수 없습니다. 여기 결정적인 단어 역시 내가 심으리니입니다. 심는 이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친히 심으신다면 누가 뽑을 수 있겠습니까? 이 약속은 하나님의 백성이 받을 그 복의 영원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 주어진 약속들, 역사 속에서 바벨론 포로 귀환을 통해 에스라와 느헤미야 시대에 부분적으로 이루어졌지요. 하지만 그것이 완전한 성취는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돌아온 뒤에도 그 땅이 이전만큼 번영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의 계보에 속한 왕이 왕좌에 앉은 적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대부분의 기간 동안 그들은 이방 권력 아래 점령된 민족으로 존재했지요. 더구나 그들은 땅을 영원히 보유하지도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것이 이 예언들의 전면적인 성취가 아니었다는 사실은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이 약속들의 진정한 성취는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으로 시작되었고 그분의 재림으로 완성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약속을 어떻게 붙잡아야 합니까? 오늘 본문은 이미 시작되었고 아직 완성되지 않은 한 나라를 보여줍니다. 무엇이 이미 시작되었습니까? 다윗의 무너진 장막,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실제로 다시 일으켜졌습니다. 그 왕권 아래 열방이 복음으로 모이는 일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 나라는 아직 완성되지는 않았습니다. 십삼 절부터 십오 절에 그려지는 이 완전한 풍요와 평화, 다시는 뽑히지 않는다는 그 영원한 안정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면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충만하게 드러날 약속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진정한 소망은 이 땅의 일시적인 번영을 넘어 다시는 사망도 없고 아픔도 없고 눈물도 없는 저 영원한 나라에 우리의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가 처한 현재의 상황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미 우리의 왕이신 그리스도께 순종하면서 오늘을 살아가되 우리의 눈은 아직 완성되지 않은 장차 완성될 그 나라를 향해 들어 올려야 합니다.
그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삼 절 이렇게 말씀하지요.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리라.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모스서의 마지막은 절망의 탄식이 아닌 승리의 찬가로 끝이 납니다. 이 책의 대미를 장식하는 가장 중요한 단어는 맨 마지막에 등장합니다. 한글 성경에는 맨 마지막 단어가 말씀이니라 이지만 본래 성경의 맨 마지막 단어는 여호와 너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심판 중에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기어코 우리를 회복시켜 자신의 소유로 삼으시겠다고 선언하십니다. 우리의 삶이 무너진 초막처럼 허술해 보입니까? 죄와 세상의 풍파에 휩쓸려 이제는 더 이상 일어설 기력도 가망도 없다고 느껴지십니까? 기억하십시오. 이 일을 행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계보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일으키셨듯이 예수 그리스도를 그 무덤에 두지 않으시고 사흘 만에 일으켜 세우셨듯이 무너진 여러분의 삶과 영혼을 다시 일으키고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공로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친히 우리를 그분의 나라에 심으셨기에 우리는 결코 다시 뽑히지 않을 것입니다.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이 영광스러운 소망의 빛 아래 오늘을 살아가십시오. 어떤 나쁜 소식 앞에서도 흔들리지 마십시오. 우리를 위해 만물을 새롭게 하시고 영원한 안식을 준비하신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며 그분의 은혜를 기쁨으로 찬송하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